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 충북 시내버스 요금이 오 년 만에 인상됩니다. 충청북도는 물가 상승 등으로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인데 서민들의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충북 시내 농어촌 버스 요금이 이백 원 인상됩니다. 시내버스 요금이 오르는 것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후 오 년 만입니다. 충청북도는 오늘 소비자정책위원회를 열고 운송원가 상승 등을 이유로 버스 요금 인상안을 의결했습니다. 앞서 충북버스 운송사업조합이 지난해 오월 유류비 인상 등을 이유로 요금 인상을 요구했고 대전과 부산 등 다른 지자체들도 버스 요금을 올리는 상황입니다.
원가 상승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요금 인상 자체는 불가피하다라고 대부분의 의원님들께서 인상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이에 따라 일반형과 좌석형 시내버스 요금은 성인 기준 천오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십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 급행형 버스 요금도 천구백 원에서 이천백 원으로 십 점 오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이와 함께 소비자위는 교통카드 할인액을 기존 백 원에서 오십 원으로 감액했습니다. 서민들은 잇단 물가 인상에 버스 요금까지 오른다는 소식에 부담감을 느낍니다.
청주 시내를 다 돌아다니면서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 신랑은 아파서 집에 있고 부담이 크죠.
충청북도는 시내버스 요금 인상안을 다음 달 이십삼 일부터 적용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